짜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다양한 편의점 음식 먹방 준비했습니다. 이쪽에서부터 불닭볶음면에 계란과 만두를 이용해서 만든 피자, 치킨 순살꼬치, 찹쌀 hot dog, 후라이드 치킨, 자이언트 마라탕 떡볶이, 아메리칸 핫도그까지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피자부터 먹어볼게요. 와, 퀄리티가 너무 좋게 만들어졌는데요. 와, 피자에서 만두 맛이 나요. 저 너무 맛있어. 이번엔 크리밍 어니언 소스.
아, 진짜 이거 담백하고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다음 불닭볶음면. 아, 맵다. 소스 듬뿍 뿌려 먹을게요. 와, 빵피가 너무 쫀득쫀득해요. 와, 아메리칸 핫도그는 안에 큰 핫바랑 치킨 샐러드를 넣어서 만들었어요.
와, 간이 너무 알맞게 딱 맞았어요. 다음은 마라떡볶이 먹을게요. 아, 맵다. 아까 안에 있던 면을 빼고 중국 당면으로 바꿨는데 중국 당면 넣기 잘한 것 같아요.
마요네즈. 마지막은 제일 맛있게. 와, 이렇게 먹으니까 무슨 처갓집 슈프림 치킨 먹는 것 같아요. 오늘 양이 좀 많아서 이렇게 남은 음식들은 이따가 저녁으로 좀 마저 먹을게요. 네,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양한 편의점 음식 먹방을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요 가운데 있었던 만두피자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우면서도 담백한 계란이랑 매콤한 만두를 한 입에 먹으니까 입안에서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불닭볶음면이랑 마라떡볶이 같이 매콤한 음식들도 정말 많았지만 이 매운맛을 요 뒤쪽에 있었던 hot dog가 많이 잡아준 것 같아가지고 대체적으로 음식들이 밸런스가 정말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네, 그럼 다음에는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laughs>